오, 좋아! 아! 오! 오, 오, 살려. 아, 아, 오바이트 한다, 오바이트. 스톱, 스톱! 최대한 사선에서 이 면을 이용해. 앞에 인정. 됐어, 됐어, 스톱, 형. 저거는 오토바이가 아니라 돌이에요. 그러면 형, 여기서 다시 이렇게 와야지. 내가 말한 대로. 어. 응. 어, 피벗으로 하면 좋은데 피벗을 아직 우리가 연습을 안 했잖아. 내려서 그냥 형 내려서 제껴야지. 그냥 인력으로 제발. 그래서 형이 아직 클러치랑 악셀이 자유롭지 않으니까 이렇게 그냥 형. 아, 이렇게. 오, 좋아! 아! <laughs> 아, 좋았어, 형. 되게 좋았어, 되게 좋았어. 근데 이거, 아, 잡았으면 예술이었어. 자, 이게, 이게 나무고 바위예요. 그럼 어떻게 가야 돼? 저희가 협소하지. 그럼 또 다시 이만큼 와서 앞바퀴는 여기 있고 뒷바퀴는 여기 있고 이렇게 와야지. 그래서 이렇게 가야지. 아, 조금 더. 그래서 앞바퀴를 살짝 살짝. 아, 아직은 <laughs> 힘으로. 한 번 더. 한 번 더. 좋아. 더 뒤로 가, 더 뒤로. 탄력, 탄력 구간을 최대한 이용해야죠. 야! 나이스! 형, 어, 대단했어. 앞에 봐봐, 앞에, 앞에 바위 봐봐. 그거 치워야지. 쇼바 다 긁지. 좋아. 여기서 S자를 그리는 게 아니라 번개를 그리면서 가야지.
야, 안 걸려.
한 번 더! 한 번 더! 좋아, 한 번 더! 응.
더 이상 뒤로 가면 빠져. 내려서 시동 걸고 살살살 뒤를 잡아당겨. 어. 프레임을 잡아. 카울 잡지 말고 프레임. 어, 거기. 어. 한 번 더. 한 번 더. 어, 좋아. 앞으로 좀만 더 빠지면 안 돼. 됐어. 조금씩. 어, 좋아. 좋아. 나이스. 잘하네. 오, 좋았어. 되냐? 오! 오, 어, 살렸어. 그래도, 그래도 살렸어.
멋있었어, 형.
그래도 살렸어. <laughs> 아니, 그 악셀이랑 감은 맞는데 형이 해본 적이 없어서 놓쳐서 그렇지 괜찮아. 아주 잘했어. 응.
방금 그 감 되게 좋았어.
악셀을 끝까지 유지해야지. 놓잖아. 아니, 좋은데 너무 쑤셔 박혀. 악셀을 좀 더 먼저 써서 약간 뜬 상태에서 갖다 박아야지.